모든 부처님이 능히 이 일을 아시느니라. 부처님은 모든 걸 다 아신다. 부처님은 다 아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다 아시는 부처님에게 맹종하거나 맹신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고 그와 같은 부처님과 같은 인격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그와 같은 부처님의 능력을 갖고 싶으면 그와 같은 마음과 그와 같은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전제하고 있는 부분은 뭐예요? 나는 이와 같은 부분을 갖추기 위해서 수없는 도법을 갖춰 행했고, 나는 본래부터 수없는 부처님을 가리지 않고 쫓아 부처님을 닮기 위해서 노력했고, 또한 그 뜻을 깊게 하기 위해서 또 보기도 요달하고 모든 부분들이 다 항상 성실함이라고 하는 것을 바탕으로 부처님 진리에 가까이 다가서기 위해서 노력했다라고 하는 걸 전제하고 있습니다.